안녕하세요. 훈민정음을 활용한 영어 발음 표기의 고제윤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수학 공부하면서 가장 혼란스러워하는 수학하고 매치가 안 돼서 어, 어려움을 겪는 <laughs> 단어이기도 합니다. 이게 인간의 언어 구조가 내가 습득한 언어 때문에 어, 외래어의 영향 혹은 외국어를 하면서 혼란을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 첫 번째 내용으로 가로, 세로, 높이 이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. 우리말과 영어에서 어떤 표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혼란을 겪게 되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. 자, 우리말 가로. 여러분들 가로 하면 그냥 머릿속에 팍 떠오르죠. 이렇게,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냥 쫙 이렇게 가로. 우리말 가로입니다. 순 우리말이기 때문에 음, 훈민정음 표기에서도 저런 가라, 가로, 가. 자, 요런 글자. 저 글자가 바로 우리말의 순 우리말입니다. 가로라는 거예요. 그럼 우리말에서 가로는 어떤 뜻이냐면은 제가 처음에 손가락으로 쫙 보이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왼쪽에서 그냥 오른쪽으로 쭉, 이거 가로잖아요. 너무도 명확하고 너무도 명백한 사실인데. 그런데 이 세라는 글자도 세로, 제가 글자를 위에서 아래로 한번 써놨, 봤습니다만은 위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세로인데 이 세로도 어원이 좀 불분명해요. 그래서 제가 찾아보면 그 글자에 가장 유사한 게 셰자라는 글자가 있습니다. 아마 저 글자도 어, 아, 그 어원상으로 보면 어, 우리가 생각하는 뭐 세우다 이런 표현하고도 연관이 있을 거라고 추정은 해봅니다. 근데 그 근거가 이제 명확하게 제가 증명할 수는 없지만 우리말의 현재 표기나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말을 볼 때 셰자라는 거는 뭐 세우다 이런 거하고 연관되는 거, 위에서 곧게 고추되어 있는 거 이렇게. 네? 그 다음에 가로는 가르다, 아, 가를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쫙. 영어 단어로서는 이게 왜 혼란을 가져오냐면 우리말에서는 가로라는 표현이 이제 직관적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쫙 돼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에 해당하는 영어 표현을 수학에서는 좀 다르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어떤 개념이냐면 먼저 제가 표시 그림으로 한번 해봤습니다. 제가 이제 한 거니까 일일이 그림 짜 맞추고 이렇게 하면서 글자 놓고 하니까 고생 많이 했어요. 이런 거 <laughs> 정말 저기 어, <laughs> 제가 직접 다 하기 때문에 이 표현, 영어에서는 어떤 개념이냐면은 가로 하면은 저기 length, 이 발음은 맨 뒤에 하겠습니다. 제가 쓴 글자 표기 중에 가장 이렇게 어, 읽기 어렵다는 글자 표기, 복잡한 글자가 나옵니다. 어, 뒤에 보시면 알 거고, 어, 그 표현이 바로 long이라는 긴, 긴이라는 단어의 명사형인 length를 씁니다. 그런데 제가 여기 화살표를 두 군데 해놨습니다. 자, 보세요. 유심히 한번 보세요. 자, 화살표를 두 개를 해놨는데 이게 바로 length, 길이라는 뜻이 되죠. 저 길이라는 뜻, 우리말로 엄격하게 옮기면 길이가 됩니다. 길이. 길다. 그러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로가 위에는 맞는데 이쪽은 맞죠? 이건 가로, 가로, 가로. 여기는 세로 아니야? 뭐 머릿속이 복잡해 오죠. 이게 언어라는 게 그렇습니다. 기호의 표현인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우리는 그냥 가로 세로면 저게 가로고 이쪽은 세로지 왜 저게 length, 어떻게 길이야? 이게, 이게, 이게 되는 겁니다. 우리의 언어 습관에서 저걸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. 어, 저거 세로잖아. 이렇게 세로라고 쓰면 되지 왜 가로야? 뭐 저한테 따지세요. 제가 그... 그러니까 그들의 언어 습관, 외국인들의 언어 습관에서 영어 같은 경우도 지금 저렇게 굳어져 있는데 긴 쪽이라는 거예요. 가로, 세로. 수학에서는 긴 쪽이에요. 또 제가 또 마음이 넓잖아요. 또 생각을 해보면 저게 제가 지금 똑바로 가로 세로 모양으로 해놨지만 이게 좀 삐딱하게 기울은 사각형이 있을 수 있잖아요. 삐딱하게 기울어졌을 때 그럼 어디가 가로예요? 아니, 뭔 말이냐면 이게 이게 기울려 보자고요. 기, 기울, 기울었어요. 기울, 피사의 사타처럼. 제가 기울인 게 아니라니까요. 그럼 지구는 왜 기울? 지구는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잖아요. 불량품이라서 그래요? 어, 기울어, 제가 기울어져 있는 거 생각을 해보라고요. 불량품 아니에요. 불량품 아니고 옆으로 이렇게 기, 기울어져 있어요. 자, 어떻게 할 거냐고. 어디가 가로예요? 저걸 옆으로 살짝 기울, 지금 머릿속으로 막, 어, 저 기울면은 깔려 죽을까 봐 걱정인데 빨리 피해.
생존 욕구 주죠. 자, 다시 한번요. 우리의 직관적으로는 가로는 왼쪽에서 오른쪽이에요. 근데 저게 세로지 왜 세로라고 하지 왜 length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. 그러면 영어 단어에서 가로는 어디냐라고 하면 그래도 비슷한 게 뭐가 있어요? 호라이즌이라는 수평선은 좀 비슷하죠. 수평선을 갖다 영어에 저 수학에다 쓰지. 아, 왜 저한테 따지냐니까요. 아, 내가 따지고 있구나. 음, <laughs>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그래서 그 언어 습관, 언어 습관을 하는데 이제 언어학적으로는 그런 게 있는데 어, 모국어가 끼어드는 거죠. 조금 뭐 한자로 표현하면 모국어 간섭. 자꾸 끼어들어 가지고 이렇게 아, 이게 이렇게 받아들여야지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넓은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. 아, 저렇게 할 수 있겠구나. 자, 그래서 수학에서 수학에서의 표현은 length, long이라는 단어의 명사형인 length로 계산의 원칙을 나타냅니다. 그러면 우리가 세로라고 한 거, 자, 여기서 보면 여기 가로이기도 하고 세로이기도 하지요. 가로, 가로, 맞잖아요. 가로이기도 하고 세로이기도 한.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제 강의 듣는 거 아니에요. 저 헷갈려 뒤지겠는데. 자, wide라는 단어를 생각을 해보세요. wide. wide. 이게 뭔가 옆으로 이렇게 좀 퍼지는 그 모습이잖아요. 그 wide라는 단어의 명사형이 width. 요것도 발음 어렵습니다. 뒤에 가면 발음 표기 해놨어요. 여러분들 이 발음 할 줄 알면 저보다 더 잘난 거예요. 저도 잘 안 돼요. 아, 저거 어려운 발음이에요. 어려운 발음인데, 자, 다시 한번 볼게요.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가로 세로 혹은 수학 이론에서는 가로 세로라는 순 우리말에 대치되는 수학적 용어로는 아니고 수학을 계산할 때, 수학에서 계산을 할 때 기호학의 측면에서 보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체계를 조금씩은 바꿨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해요. 왜냐면 수학적인 기호로 우리가 사용할 때는 굉장히 혼란스러운 거 많습니다. 다행히 <laughs> 이 이거 가지고 제가 문제점을 많이 제기했더니 제 아들하고 사이, 그러니까 이거 수학적인 거는 해보겠다고 하니까, 자, 수학적인 원리, 이런 체계에 대한 거, 그러니까 length 라든가 width 이 단어들이 있으면 이 글자들이 어떤 개념을 갖냐면은요, 수학적으로 이해할 때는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. 수학적으로 넓이, 면적, 부피 이걸 측정할 때는 여러분들이 수학 기호로 갈 때는 어려워요. 어차피 수학에서 사용하는 기호는 알파벳이 대부분을 차지하지만 그 알파벳을 가지고 사용하면서 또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. 기호가 통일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식으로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가로 세로를 거기다 넣듯이 굉장히 직관적인 거, 대표적인 거 이야기할게요. 기호는, 기호는 우리의 신체 구조상 왼쪽에서 오른쪽으로, 제가 눈 이야기 자주 하죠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눈이 왼쪽, 오른쪽 이렇게 돼. 신체 구조도 그래요. 그렇게 보는 거예요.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. 자, 이 두 가지 전제 조건이 가장 기보, 기호나 문자를 이해하는 표준입니다. 아무리 세계 인구가 많아도 우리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글자를 봅니다. 그런데 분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분수. 자, 이 나누기 삼, 삼분의 이지요. 다시 한번요. 이 나누기 삼. 그러면 제가 위에서 아래로 읽었잖아요. 이 나누기 삼. 근데 이거 읽으라 그러면 기호로 써놓으면 삼분의 이라고 밑으로 가요. 어, 밑에 돈 떨어졌나 먼저 보고 나서 위로 올라가는 그 원리도 있습니다. 이유가 왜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렇게 읽지는 않, 않아요. 근데 뭐 밑에 돈 떨어졌나 보고 올라오고 이런 기호 읽기는 없죠. 너무 저, 여러분들이 그냥 받아들였을 뿐이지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분수 표현도 인간의 언어 체계에서는 좀 다르잖아요. 그래서 그냥 우스운 이야기 아니에요. 여러분들 그 간혹 가다가 삼분의 이라고 써놓고 나눗셈 하라면 하면서 삼 나누기 이인가 이 나누기 삼인가 헷갈, 안 헷갈려요? 천재. 뭐, 경험은 있잖아요. 여러분들 안 헷갈리지만 경험은 있잖아요. 그래서 이거 뭐부터 나눴지? 이게. 그리고 당연한 거예요. 밑에 거를 먼저 하고 위에 거 하고. 위에 거 나누기 삼, 이 나누기 삼 해놓고 삼분의 이라고 읽어요. 자, 기호 체계에서는 이러한 기본적인 인간의 언어 구조라든가 인식, 문자 기호를 이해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오류를, 혹은 이 오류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습관이죠. 익숙하게 배워온 거. 한 번도 의문을 제기하지 않아요. 아니, 밑에 거를 먼저 읽는 경우가 어디 있냐.
나만 이상하대 그냥. 왜 그런 생각을 하냐요. 그냥 받아들이고 살지. 자, 그래서 수학에서 여러분들이 수학 문제를 보다가 특히 영어로 되어 있는 거 볼 때 length라는 표현이 되어 있으면 가로 세로로 하는 게 아니라 긴 쪽, 반대로 상대편 어디 width. 그래서 이거를 그나마 너비, 폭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. 그러니까 가로 세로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 또 여기서 끝나면 또 재미가 없잖아. 그 정도면 혼란 별로 아닌데. 자, 기울기 참고라고 제가 써놨죠. 기울기 쓸 때는 또 기울기 기, 기울기 계산을 할 때는 또 다릅니다. 저 기호를 저 단어를 사용하기도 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가로 그리고 높이 혹은 세로 여기에 해당되는 게 run이라는 단어를 씁니다. 달려가면 되는 달려갈 때 나는 위로 달려가고 막 경사 가파른데 달려가고 싶 그 달려가 힘드니까 그렇게 달리지 말고 평지 달리세요. 평평한 거 평평하게 run. 그 위로 가면 솟아올랐잖아요. rise. 그러니까 기울기 slope라는 그 수학 표현을 하다 보면 이 표현에서도 저런 run과 rise라는 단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. 자, 우리가 수학 기호가 됐건 문자 기호가 됐건 이러한 내용들이 있어요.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그 넓이 지금 나왔으니까요. 가로 곱하기 세로가 넓이라고 합니다. 수학적 원리는 제가 다음에 설명할게요. 근데 가, 가로 곱하기 세로 오류 없죠. 뭐 틀린 거. 그러니까 length and width 이거 두 가지죠. 근데 그러면 저기 단위가 한쪽이 삼 센티미터고 또 한쪽이 오 센티미터라고 합시다. 그러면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? 삼, 오 곱하기 안 돼요? 오, 삼 불고기만 생각나요? 오, 삼 불고기. 오, 삼 십오, 십오. 자, 그럼 기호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센티미터 두 번 써야 되죠. 문자, 문자는 안 곱할 거예요. 문자도 곱하는 거라고요. 문자 곱하죠? 야, 저 기분 다운. 아, 자, <laughs> 센티미터 두 번 했으니까 십오 센티미터 센티미터 이렇게 합니다. 줄이지요. 그래서 뭐라고 해요? 센티미터 제곱? 제곱 센티미터?
그거 대답 안 해줄래요, 여러분들한테. <laughs> 자, 여러분 학교 수업에서 <laughs> 충분히. 그러니까 문자를 기호화하고 수학적인 원리로 변형을 시키는 과정, 그 과정에서 우리는 때에 따라서 기호화만 해버려요. 그리고 나서 센티미터 위에다가 작은 글씨로 오른쪽 어깨 위에 제곱 이라는 표시를 하지요. square가 되는 겁니다. 제곱은 영어 단어로 square예요. 유명한 공식이 있잖아요. 여러분 전 국민이 막 옛날에 광고 해가지고 알았던, 지금은 안 하더라고요. 다행히. 또 제가 상품 광고 한다고 또 항의하지 마세요. 그 엠씨 square라는 게 있었습니다. 정신 집중이 막 잘 되고 그런다는. 저도 솔깃했는데 그런 게 있나? 와. 어쨌건 그 엠씨 square가 아인슈타인의 그 상대성 원리의 질량, 거리의 관계. 그래서 엠씨 제곱이거든요. 제곱을 이제 영어로 읽은 게 square예요. 센티미터나 이러한 문자 표기도 제곱으로 나타납니다. 다시 한번요. 거기에 이자로 표시해 가지고 어깨, 오른쪽 어깨 위에 이렇게 표기하는 겁니다. 그러면 저 기호를 만약에 넓이를 한다. 그러면 엘더블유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더블유엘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. 첫 글자만 따가지고요. 이게 바로 넓이를 나타내는 공식처럼 쓰이는 거죠. 자, 다음 내용입니다. 그러면 가로하고 세로에 그냥 딱 매칭되는 일 대일로 대응하는 표기는 없지만 영어를 이해할 때는 바로 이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라는 겁니다. 영어 단어 long이라는 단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단어의 명사형이 length 이 발음이 됩니다. 두 개 중 비교해서 좀 긴 쪽, 다음에 wide의 명사형 width 이 발음입니다. 비교하여서 좀 짧은 쪽 이런 게 되고요. 그러면 지금 옆에 제가 그 정사각 기둥이죠. 혹은 정육면체라고도 표현합니다. 면이 여섯 개 있으니까 정육면체. 어, 사각 기둥인데 정사각형이 맞는지는 제 눈에는 맞았으니까 그냥 맞다고 해요. 어, 기둥이 됐건 육면체라고 표현을 하건 간에 높이 단위까지 오면 세 개, 그러니까 우리말에서 가로, 세로, 높이 이 기준으로는 높이라는 거는 더 쉽잖아요. 우리가 세로로 인식하는 게 실제로는 높이거든요. 그럼 높이는 높은이라는 형용사가 있습니다. high라는 이 단어의 명사형인 height. 이게 바로 높이가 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 아래 위 이런 거죠. 그러면 앞에서 제가 잠깐 어, 기울기 계산할 때는 run, rise 하듯이 rise라는 단어에도 반대 개념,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밑으로 내려가면 어떡하냐. 지하로 내려갈 수 있다고요. 제가 간혹 나이 든 분들한테 이게 지하로 내려간다 그러면은 이 표현할 때마다 저는 주식 투자를 안 하지만 아, 나 그 뭐 나 주식 생각해서 지하 말하지 마 막 이런 얘기 맨날 뭐 자기도 지하로 내려가고 그럼 지하라는 말 하지 마라. 그래도 나는 할 거예요. deep, 깊은, 이거의 명사형 depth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어, deep이라는 단어는 그러니까 앞에서 나온 기울기 같은 경우 구할 때 위쪽이 아니라 아래쪽으로 내려갈 때 표현되는 거죠. 잠깐 여러분들 휴식하세요. 이제 제가 만든 글자가 이제 뒤에 나옵니다. 이거 읽, 이거 읽으면 천재. 자, 저기 뒤에 보면 제가 이런 글자를 써놨습니다. 아, 아까 말씀드린 wide의 명사형, 이 발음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거예요. 이거보다 더 어려운 거 뒤에 나와. 자, 이거를 훈민정음 방식으로 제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하고 있습니다. 참 질기게도 하고 있네. 평생 하고 있으니까. 자, <laughs> 근데 이 단어가 wide라는 단어에서 명사형이니까 th를 붙였습니다. th 발음이 어 제가 강의에 맨날 하루에 한 번씩 나오잖아요. 메롱 하잖아요. 그 뒤통수 쳐가지고 혀 내밀어. 음, 음. 이 상태에서 이 소리예요. 저걸 우리말의 그 받침 두 개 있는 글자의 원리하고 똑같이 어떻게 읽느냐 하면은 with, with이라고 한 상태에서 발음을 하는 거예요. 원칙상 그렇지 여러분들 잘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이 발음 잘하면 저는 천재. 언어 지금 다 일 때려치고 언어학자로 나가보세요. 성공할 수 있어요. 아니면은 그 성대모사 뭐 이런 거 할 때 웬만한 소리 다 내요. 갑자기 여러분들 이런 거 할 수 있잖아요. 막 닭 소리 내고 막 새 소리 뭐.
갑자기 저도 한번 성대모사 해볼까요? 자, 이 발음 아, 안 되면은 뭐 어쩔 수 없죠. 자, 성대모사 한번 할게요. 이명박 대통령이 닭소리를 내요. 아, 여러분들 이제 이런 소리 연습해가지고 가시면 왕따 되는 지름길이에요. 제가, 제가 그래서 친구가 없다고 했잖아요. 자, 이 발음을 하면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자, 이명박 대통령이 닭소리를 냅니다. 어떻게 해요? 이명박 빡빡빡빡빡. 똑같았어요? 다양한 소리를 여러분들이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 with라는 발음에다가 with, with 우리말에서 이제 그 다음에 제가 한번 강의를 할 건데 with 더블유아이티에이치가 있어요. 더블유아이티에이치가 있는데 그 발음 같은 경우에 with라고 많이 하죠. with라고도 하고. 근데 실제로 그건 받침으로 생각을 하면 좀 더 쉬운데 받침에 자음 두 개 있습니다. 그래서 어려워요. 아까처럼 제가 이명박 전 대통령 뭐 이렇게 어, 성대모사 하듯이 여러분 쑥스럽다고 생각하면 못해요. 그냥 해보세요. 어떻게 해요? 왜 한국인한테 어렵고 지네들도 어려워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 글자 제가 예고했잖아요. 이 글자를 딱 써놓고 나서 읽어봐 그러면 하, 옆에 사람 봅니다. 가만있어, 누가 먼저 하나? 아니, 아무도 안 하네. 그럴 때 용자가 나서서 합니다. 어떻게 읽어요? 자, 리을이 두 번 있으니까 리을 두 번 있는 L 발음은 영어에서 을 입모양을 하라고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을 입모양한 상태에서 lang, lang 해보세요. 그리고 아까 제가 혀 내밀었던 마지막. 그래서 위에 글자를 그대로 읽어본다면 length 이렇게 됩니다. length. 어렵죠? 한국인들 발음에서는 어려워요. 제가 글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저, 저 글자는 소리의 음운 표기의 원리와 각자 소리에 맞는 것과 훈민정음 방식의 표기 원리를 적용해서 받침의 자음 두 개, 첫 소리에도 자음 두 개 표기를 한 겁니다. 그리고 이 단어는 에라는 발음 하나 있습니다. 모음. 그 모음이 하나 있고 소리의 호흡이 한 번 일어나는 거고, 결론적으로 어떠세요? 한 방에 발음을 하는 단어죠. 저기에는 그냥 자음만 그냥 많이 있잖아요. 엘도 자음이고 티에이치도 발음 자음이고 엔지도 자음이에요. 자음이라는 거는 여기 마찰 막 입속에서 마찰이 막 일어나요. 모음은 그냥 아, 어 이렇게 하면 한 방에 툭툭툭 나오죠. 이거 막 이 소리 구조가 마찰을 일으키면서 일어나는 거예요. 어딘가에 닿아요. 혀가 부지런히 움직여야 돼요. 그래서 어려운 발음인 거죠. 저런 발음 열 개만 나오면 혀가 그냥 꼬여가지고 안에서 춤을 춰요. 자, 글자 표기는 저렇게 나타냅니다. 여러분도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. Length, length 이렇게. 글자만 놓고 소리대로 적용해서 저렇게 첫 글자에도 두 개의 자음, 받침에도 두 개의 자음, 이렇게 하나에 어울려서 내는 소리가 되는 것입니다. 자, 오늘은 수학적 이론이 들어간 가로, 세로를 어떻게 표현하고 우리의 순 우리말이 가진 가로, 세로 표기와 이걸 수학적으로 적용했을 때 혼란 생기는 그런 문제점들을 어떻게 극복하고 적용하는지에 대한 내용과 글자 표기 어려운 <laughs> 그 length 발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